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입니다. 지금은 파를 영상에 좀 담고 있습니다. 파. 이거는 저희가 파 농사를 해갖고 판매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, 제가 지난해 요 하우스 안에서 고추 세 그루를 심었었는데, 그 옆에 한 줄을 쭉 심어갖고 우리 먹으려고 했는 건데, 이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거는 이 파 지난해 자랐는 걸 겨울에 놔두면은 이게 껍질이 사여갖고 제대로 피어나지를 못해갖고 이게 마른 거 다 뜯어줘야 됩니다. 뜯어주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제대로 크고, 안 해주면은 다 기형으로 막 하고 있는데, 뭐 이게 이제 그런 게 아니고, 요즘 파값이 대단합니다. 파가 요 마트에 가면은 한 포기 대궁이, 대파 한 대궁이가 1,000원치입니다. 1,000원. 1,000원치입니다. 굉장히 비쌉니다. 요즘 뭐 그 코로나 때문에 식당을 이제 영업을 덜 하는데도 하는 분이 파를 갖다가 한번 샀더만 돈이 엄청 든다고, 식당에는 파를 안 쓸 수는 없는 거고 거의, 그래갖고 엄청 든다고, 5,000원에 5,000원 한 단이 6포기 들었답니다. 그것도 이제 많이 사는데 조금 샀더니만은 십몇만 들어갔다고 이럽니다. 이게 실은 지난해 2010년도 봄에 파 생산량이 많아 갖고 방송에서 뭐 갈아엎는 걸 갖다가 막 보여주고 했었는데, 작년에 덜 심어서 그런 건지, 아니면 뭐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파가 막 녹아 갖고 그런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지금은 굉장히 비쌉니다. 대파 대 하나가 1,000원 가까이 되니까 엄청 비싼 거죠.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지금 비싸니까 올 봄에 파 심는 계절이 돼 갖고 또 과잉 생산 되지 않을까. 너무 비싸니까 또 농업인들이 이제 쏠림 현상이 또 생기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. 몇 년 전에 생강이 쏠림 현상이 있어 갖고, 생강 요즘 보통 8,000원에서 10,000원 사이로 갖고 요즘 겨울 지나 갖고 10,000원 정도 키로에 하는 건데, 그 마트에 가면은 시장, 재래시장에 그거 농산물 판매하는 데 가면은 키로에 10,000원, 9,000원 이래 하는데, 김장철에 제일 많을 때도 많이 할 때 한 6,000원, 7,000원 이래 하는데, 그 몇 년 전에 생강이 킬로그램당 1,000원에 판매된 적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과잉 생산돼 갖고, 가공업을 하는 분들은, 중탕액 이런 거 가공업을 하는 분들은 그때 생강을 많이 해갖고 생강즙을 갖다가 딴 거하고 섞어가 하기도 하고, 생강만 자체는 너무, 너무 매우니까 또 생강조청 이런 것도 만든 분이 많았고, 그때 워낙 샀으니까. 그런데 이게 파도 또 원래 또 파가 너무 심어져 지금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한 포기당 1,000원 하기 때문에, 한 포기당 1,000원이면 여기가 네 포기입니다. 네 포기. 네 포기 갖다 있는데 이게 4,000원을 칩니다. 아, 마트에 제가 <laughs> 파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비싸니까 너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참 원래 파농사는 분이 또 어떻게 결정할지, 예, 또 너무 과잉 생산해 갖고 내년 또 봄 지나 갖고 갈아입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너무 비싼 파값 이걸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제 옆에 껍질을 벗겨주면은 이렇게 펴지고, 이걸 안 했더니만은 제가 봄 일이 바쁘고 안 했더니만은 전부 이렇게 쌓여 갖고 제대로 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벗겨주면은 지금 탁 트여 갖고 며칠 지나면은 빵빵하게 이제 회복이 될 겁니다. 예.